삼십칠 번 볼까? 삼십칠 번. A, B, C, D가 실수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어, 요것만, 요건 해야 되겠다. 봐봐. 일 번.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야. 루트 A제곱 B제곱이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 이게 성립하냐고 물어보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목적은 뭐라고요?
영 빼서 영.
그렇죠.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를 뺐더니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기를 우리가 원하는 거지. 근데 뭐야? 근데 뭐야? 루트니까 어떻게 돼? 무조건 여기다 이렇게 제곱을 붙여야 되겠죠? 그러잖아. 루트 삼은 루트 사보다 작잖아. 그러면 제곱해서 삼은 사보다 작잖아. 그죠? 다시 한번 절대값하고 루트는 항상 증명할 때 뭐를 붙인다고? 제곱을 붙여서 하는 거야. 이해감? 오케이. 그러면 얘가 뭐니? A제곱 더하기 B제곱 나오죠? 얘 뭐니? 마이너스 이거 A죠? 절대값 A의 제곱은 절, A, 그냥 A제곱 모르면 큰일 나. 또 뭐 있죠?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는 뭐야? 뭉쳐서 그냥 절대값 에이비 이거 모르면 큰일 나. 기본 상식이야. 자, 그럼 뭐가 돼? A제곱, A제곱, 그 다음에 뭐 돼요? B제곱하고 플러스 이 배 절대값 에이비가 되겠죠? 그지? 자, 그럼 뭐가 돼? A제곱 없어지고, A제곱 없어지고, B제곱 없어지고. 그럼 결국은 뭐가 돼? 마이너스 이 에이비잖아, 절대값. 얘는 뭐라고요? 에이비는 뭐야? 곱하면 음수가 되죠? 어떤 숫자가 있다면. 근데 A 곱하기 B가 영이라면 영도 가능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목적이 달성됐단 말이지. 이해감? 오케이. 일 번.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건 한 번만 더 할게. A 삼승. 자, 요거. 쏘리. 자, 두 번째 이거 봐. A 삼승, B 삼승, 두 번째. C 삼승, 이, 삼 에이비씨보다 크거나 같냐고 물어보는 거지. 자, 이건 뭘 물어보는 거라고? A 삼승, B 삼승, C 삼승에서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를 했을 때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그 결과가 어떻게 원해? 영보다 크거나 같길 원하는 거지? 우리의 목적은? 그럼 뭐가 돼, 얘가? 인수분해 떡하니 되죠? 그 뭐가 된다고? A 더하기 B 더하기 C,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잖아. 그럼 얘를 뭐야? 우린 변하게 하는 거 알고 있지? 이분의 일을 곱해주고 이를 여기다 안에 집어넣는 거. 다시 한번 이분의 일을 곱해주고 이분의 일을 이를 집어넣어. 그럼 A제곱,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비에서 뭐라고? 다 완전 제곱수 바뀌지? 그 이 식이 어떻게 된다고? 이분의 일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수. 그 다음에 뭐라 얘가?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더하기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란 말이야. 봐. 얘는 양수야. 얘도 양수야. 왜? 에이비씨는 거기 써있잖아. 양, 양수라고. 에이비씨는 양수가 써있죠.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돼? 다 양수도 될 수도 있고 뭐라고? 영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우리의 목적이 달성됐지. 그래서 얘는 맞는 거야. 됐죠? 이제 삼 번 할게. 자, 삼 번 보면 삼 번 뭐라고 써있니? 삼 번이 뭐라고 써있냐면 아, A분의 B 더하기 C분의 D,
A분의 B 더하기 C분의 D B분의 A 더하기 D분의
B분의 A 더하기 D분의 C.
가 사보다
는 크고 사보다. 양수래. 아하, 여기 오른쪽에 써있는데 양수래. 산기 쓰란 얘기죠? 산기 쓸 때 이렇게 하는 거잖아. 전개하는 거 알잖아. 이렇게 뭐가 되냐?
전개예요?
일.
그럼 저거 쓰고 저거 쓰고 곱하면 어떡해요?
어떻게? 아, 이거, 이게 따로따로? 따로따로? 근데 뭐야? 안 없어지잖아. 루트 안에 들어오면 안 없어지잖아.
그냥 에이씨분의 비디고 저거는 비디분의 에이씨.
어, 자, 봐. 방법이 여러 가지니까. 자, 이렇게 하면 뭐가 돼? 이거 뭐가 돼? 일 더하기 뭐야? 이렇게 하면 뭐가 돼? 에이디분의 비씨 괜찮음? 더하기 뭐야? 어차피 이거야. 비씨분의 에이디. 뭐, 네가 말한 게 그대로 나오는 거니까. 더하기 일, 그지? 얘가? 그래서 뭐야? 요것의 최소값을 찾은 다음에 이를 더하면 얘가 사보다 크거나 같냐고 찾아보는 거죠. 얘가 요 전체 값이 사보다 크거나 같냐고 물어보잖아. 그럼 얘가 뭐야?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죠? 얘가 그 뭐가 돼? 산기하니까 이로 나누면 오케이. 얘는 뭐라고? 얘는 어, 크거나 같다. 루트 들어가면 어떻게 되니? 얘, 얘, 얘는 얘, 얘 동그라미 여기 올라올게. 얘는 크거나 같으니까 뭐야? 약분되면 뭐 날라가지? 일. 그럼 뭐가 돼? 이, 이가 되죠? 그럼 얘가 전체 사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네. 그럼 최소값은 사 되는 거 맞지? 네. 됨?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오 번부터 할게. 사 번은 틀립니다. 오 번부터 맞는 거니까. 오 번이 뭐야?
코시
그렇죠. 코시바르시죠? 자, 아까 하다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D제곱, C제곱 더하기 D제곱.
마이너스
그것이 오 번 별표 쳐놓으시고요. 크거나 같다. A, 에이씨의 제곱, 에이씨에 더하기 비디, 비디에 이렇게 제곱, 이거 맞니? 식은 맞죠? 자, 우리의 목적은 뭐라고요?
그냥 두 번 안 쓸게. 얘를 뭐라고? 빼기 했을 때 이 결과가 영보다 크거나 같기를 원하는 거지, 우리의 목적은. 그럼 뭐야? 전개하면 뭐가 돼? A제곱 C제곱 더하기 A제곱 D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B제곱 D제곱. 그죠? 네. 마이너스 A는 뭐야? A제곱 C제곱 플러스 에이비 두 배 에이비씨디 더하기 B제곱 D제곱. 괜찮니? 됐어? 자, A제곱 C제곱 날라가네. 이거 날라가죠? 그래 뭐야? B제곱 D제곱 날라가네.
완전 제곱식.
그렇지. 그리고 얘가 뭐가 돼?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지. 뭐가 돼요? A, A, 뭐가 돼? 에이디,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의 완전 제곱식이 되지. 요거, 요거 하고 요거랑 해서 마이너스 해서, 그지?
영보다 크거나.
그러니까 뭐 얘는 뭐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우리의 뭐라고? 목적이 달성이 된 거죠. 근데 이 등호가 성립하려면 어떻게 되니? 얘가 같아, 이제.
A분의 C는 B.
에이디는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영이죠. 원래 이런 거였어. 봐봐, 뭐가 돼? 에이디는 뭐가 돼? 비씨. 이해감? 그래 봐봐. 에이디는 얘네 둘이 곱하면 비씨랑 곱해진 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도 쓰잖아, 이거를. A분의 뭐야?
C.
자, C는, C분의 뭐야? B, B, 뭐, D. 그지? 이렇게도 쓰지? A분의 B는 C분의 D야. 이해감? 이렇게 해도 된다고, 이걸로. 그래서 선생님은 나는 이렇게 여기서 나온 거야. 등호가 되려면 이게 영이 되려면 얘가 같은 거잖아. 그럼 얘가 는이 될 수밖에 없죠. 됐어? 오케이. 그렇게 해서 정리가 되는 것이 코시바르치에서 하면 되고. 자, 사 번은 왜 안 될까? 어? 사 번은 왜 안 될까? 사 번, 사 번 어떻게 해야 된다, 그죠?
그냥 반례를 하나 찾으면 되잖아요.
그렇지. 그것도 좋지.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하니까 문제지, 그지? 그렇게들 잘. 자, 볼까요? 자, 우리의 목적은 뭐라고요? 이걸 제곱해서 뺐을 때, 해봐, 해봐. 루트 A 더하기 루트 B를 제곱해서 얘도 양수, 얘도 양수입니다. A, A하고 B가 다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죠? 양수니까 뭐라고? 빼기 루트 이 배 A 더하기 B를 전체를 뭐라고요? 제곱한 결과가 뭐라고? 우리는 영보다 크거나 같았으면 좋겠잖아. 우리의 목적이니까. 그럼 뭐야? 이거 A? 그럼 이거 뭐야? B 플러스 이 루트 에이비. 야, 에이비가 양수니까 막, 막 들어갔다 막 나왔다 하는 거야. 그죠? 제곱하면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뭐라고? 마이너스 이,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
이거 제곱하면 이에이비니까, 그죠? 이에이하고 이비 빼주면 되죠. 그럼 뭐가 돼? 어허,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루트 에이비 마이너스 B네? 쑥! 마이너스를 묶어놓으면 루트 A의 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괜찮니? 그래서 마이너스 뭐가 된다고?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전체 제곱이니까 뭐가 돼? 얘는 영보다 작을 수가 있죠? A하고 B가 같을 때 뭐라고? 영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얘는 뭐야? 우리의 목적이랑 달라졌지?